여러분은 체중 감량을 위해 물을 마시나요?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 물을 마시는 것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많은 과학자들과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 섭취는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포만감을 주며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중을 감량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운동 전문가들이 운동을 하면서 물을 자주 마셔주어야 한다고 조언을 하는 것은 탈수 때문만이 아니라 이러한 중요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물을 마시는 것이 인체 열 발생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신체 열 발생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만과 과도한 체지방 축적은 신체적, 정신적인 건강에 좋지 못한 영향을 줍니다. 비만은 당뇨병과 고혈압, 고지혈증, 대사증후군과 같은 의학적인 장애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만인 분들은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우선적인 방법일 수 있는데요. 운동과 함께 식이요법으로 식사 전 물 섭취를 한다면 식사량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한 연구에서 식사를 하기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이 칼로리 섭취와 포만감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식사를 하기 전 물을 마심으로써 과도한 음식물 섭취를 방지하고 오래도록 포만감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나 체중 감량을 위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의 또 다른 연구에서는 3개월 동안 체중 감량을 위해 저칼로리 식이요법을 하는 성인을 대상으로 식전 물 섭취하는 그룹과 식후 물 섭취하는 그룹으로 나누어 체중 감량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 식전에 물을 마신 그룹이 대조군에 비해 44% 더 큰 체중 감소를 보여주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수분이 부족하면 체중이 증가하고 인체 기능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체중 증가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체중 감량을 위해 얼마나 많은 물을 마셔야 할까요? 물 또한 많이 마시면 독이 될 수 있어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권장 섭취량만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격, 성별, 활동량에 따라 개개인마다 섭취량이 다르다는 것을 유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건강을 위해 여성이 하루에 섭취할 물의 양은 2.2리터, 남성은 3리터를 마시는 것이 좋고 운동을 한다면 추가로 운동 강도에 따라 20분마다 150에서 500ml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리면 전해질이 손실되어 전해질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어 스포츠 음료 섭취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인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질병 예방과 스트레스 감소, 뇌기능 향상, 기분 개선, 피부 건강, 몸 독소 제거, 변비 개선 등 여러 가지 효능들을 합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지만 이러한 효능은 보조적인 역할이 크기 때문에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 저칼로리 식단과 정기적인 운동과 함께 적절한 물 섭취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